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한님쌤입니다. 오늘은 무지외반증 예방이나 완화하는 테크닉과 운동을 알려드려보도록 할게요. 평발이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게 치료라고 표현하기는 조금 힘들지만 통증을 완화하고 증상을 완화시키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우선 요거 하시기 전에 먼저 마사지부터 해주시면 좋은데 요거는 예전에 영상 올려드린 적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실게요. 무지외반증은 지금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엄지발가락이 휘면서 지금 동그라미 쳐져 있는 관절이 볼록 튀어나와서 옆쪽으로 많이 튀어나오게 돼요. 그래서 거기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양손으로 지금 잡아주시는데 제 오른발이거든요. 왼손으로는 아까 동그라미 쳤던 그 까만 부분, 우리 볼록 튀어나오는 그 뼈 부분에 대주실 거고요. 그리고 오른손은 세로로 잡아서, 그러니까 지금 양손이 약간 수직 구십 도예요. 그래서 이렇게 휘어있는 발가락 보이시죠? 걔를 양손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일직선으로 먼저 맞춰봅니다. 그래서 많이 정렬이 틀어진 애를 맞춰주신 다음에 서로 이렇게 압박을 살짝 오 초 정도 해주세요. 유지를 하셨다가 이제는 왼손 단단히 잡으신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엄지발가락을 당겨줍니다. 그래서 그 뼈와 뼈 사이 관절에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걔가 굉장히 가동성이 떨어져 있는 상태일 거거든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양손으로 구십 도로 수직 잡으신 다음에 압박을 먼저 오 초간 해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당겨서 관절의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걔를 나머지 발가락에서부터 멀게, 그러니까 바깥으로 벌려주는 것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가동성을 조금 확보할 수 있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운동을 합니다. 손가락을 옆에 대주시고 엄지손가락으로 그 손가락을 밀어낸다고 생각하면서 바깥쪽으로 엄지손가락을 밀어내는 힘을 단련해 주시는 거예요. 엄지발가락, 죄송해요. 자, 그 다음에는 요거 혹시 토코렉터나 밴드가 있으시면 토코렉터 밴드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되세요. 힘을 조금 더 강력하게 키워주기 위해서 엄지발가락에다 얘를 끼워주신 다음에 새끼발가락 쪽에서 손으로 당겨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얘를 엄지발가락 쪽으로 당겨갑니다. 그래서 당겼을 땐 스트레칭 됐다가 내가 엄지발가락에 힘을 주면 강화가 되는 거겠죠. 지금 저 부분이에요. 이렇게 이어서 강화 운동까지 해주신 다음에 발가락 운동을 이어서 또 해주시면 좋은데, 그거는 제가, 제가 옛날에 블로그에 올려드린 적이 있고 저도 굉장히 자주 하는 운동입니다. 제가 원래 평발이 굉장히 심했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무지외반증을 예방하거나 완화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